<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핸티입니다. 오늘은 신규 어닝이 입고돼서 신규 어닝을 안내해 드리고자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보시는 awning은 one action으로 한 번에 쭉 펴서 설치가 가능하고, 버튼을 누르면 또 자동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one action 방식의 자동 텐트, 자동 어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구조는 이제 락 시스템이 3개가 있어서 달릴 때나 이럴 때는 안전하고 사용할 때는 훨씬 더 편안하게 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고요. 프레임 안쪽에는 LED 등이 삽입되어 있어 커넥션에 전기 연결 장치, 그러니까 보조 배터리 같은 걸 연결해서 라이트를 사용할 수 있게 그렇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먼저 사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락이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중간 부분에 하나, 이렇게 세 가지의 락이 구성되어 있고요. 락을 일단 첫 번째를 푸시고 두 번째를 푸시고 중간 제품까지 푸시면 락이 해제된 상태고, 해제된 상태에서 어닝을 펼 때는 자동으로 그냥 쭉 잡아당기면 어닝이 자동으로 펼쳐집니다. 이제 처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스트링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스트링을 사용하시기 전에 관절을 이제 한번 펴주시고, 이 펼쳐진 상태에서 폴대를 사용해서 앞쪽을 들어주면 되는데요. 폴대는 이제 왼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돌리면 고정이 되는 방식이고, 고정이 된 다음에 폴대를 양쪽 옆 폴대고리에 끼워 주신 다음에 높이 조절을 해서 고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을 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커버를 위에 씌워주시면 완벽하게 이제 폴대가 설치된 상태고요. 폴대를 설치하신 다음에는 스트링을 이용해서 폴대가 움직이지 않게, 바람에도 움직이지 않게 그렇게 설치해 주시면 가장 좋은 세팅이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비가 많이 오거나 이런 거를 대비해서 안전 후크 고리가 있는데, 이제 안전 후크 고리는 중간에 이렇게 버튼을 눌러서 사용할 수 있게 제작이 된 제품이며, 후크 방식으로 플라스틱을 결합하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빗물이 안쪽으로 안 고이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다 흘러내릴 수 있게 그렇게 제작된 후크입니다. 비가 안쪽으로 안 고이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으로 빗물은 위쪽에서부터 양옆으로 흐를 수 있게 이렇게 제작되어 있는 제품이고, LED 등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휴대용 배터리를 꽂아서 사용할 수 있게 제작되어 있는 거고, C타입으로 휴대용 배터리를 여기 꽂은 다음에 이 LED 조정 랜턴을 사용해서 7단계에서 8단계의 밝기 조정이 가능한 LED가 삽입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조용 휴대용 휴대전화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LED 등을 사용할 수 있게 제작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전체적으로 넓이는 저희는 2m의 자동 텐트라고 출시한 제품이고, 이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꼭 바람이 불 때를 대비해서 스트링하고 팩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어닝입니다.